자, 이것도 실험이니까 따라가자. 솔잎과 마늘은 항균 효과가 있는가라는 의문을 해결하기 위해 설계한 실험 과정입니다. 솔잎과 마늘 5g을 각각 갈아서 70% 에탄올 10ml에 넣고 일정 시간이 경과한 후 여과기를 통과시켜 추출액을 준비한다. 뭔 소리다? 그러니까 에탄올을 추출하는 용매로 사용을 했다는 거야. 그 다음에 세균이 고르게 깔려있는 고체 배지에 거름종이 A부터 C를 얹었고 A에는 솔잎 추출액, B에는 마늘 추출액, C에는 뭘 넣었어? 잘 생각해봐. 알고 싶은 건 솔잎과 마늘이 항균 효과가 있느냐잖아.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용매를 에탄올을 사용해서 혹시 알코올이 영향을 줄 수도 있지. 그렇다면 C는 지금 대조군이 하나 들어가야 되잖아. 대조군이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떻게? 아, 알코올이 뭔가 마늘이나 솔잎 없이 알코올만 있는 게 있어야 될 거야. 그치? 일정한 시간이 지난 후 거름종이 주변의 세균이 죽은 범위의 지름을 측정을 했어. 저게 종속 변인인 거지. 그래서 기역에 들어갈 내용 뭐 들어가야 돼? 요거네, 요거. 그지? 지금 용매로 사용한 에탄올이 영향을 미쳤는가 그걸 통제시켜서 그거 말고 솔잎하고 마늘만 비교할 거야. 요렇게 가야 되는 거야. 할 수 있겠지? 응.